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팔 편입니다. 시편 이십팔 편 일 절 말씀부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시여, 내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나의 반석이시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침묵하시면 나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사람과 같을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그랬습니다. 네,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고요. 일 절부터 지금 읽은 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여호와시여, 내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께 부르짖는 사람, 아, 이 사람이 저는 가장 위대한 사람이 생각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죠. 또 뒤에는 이제 이 절에서는 손을 들고 기도한다. 손을 들고 기도한다는 것은 전심전력을 기울인다는 건데요. 전심을 다 기울여서 힘을 써서 기도하는 건데요. 예전엔 그 힘써 기도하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요즘에 뭐 기도하라고, 기도 많이 하라고 이제 말하는데, 기도할 때 힘써 기도해야 된다. 왜 힘써서 기도하라 그럴까? 기도할 때 기도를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는데 힘쓰지 않으면 기도가 안 돼요. 힘써 기도하지 않으면 자꾸 졸게 되고, 예, 뭐가 자꾸 따, 자꾸 딴 생각하게 되고, 힘써 기도해야 된다. 나의 반석이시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침묵하시면 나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사람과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반석으로 삼고 사는 사람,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십니다. 반석은 견고하고 보호자가 되시고, 예, 또 뒤에도 나오지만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
나의 방패, 칠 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방패이십니다. 방패, 반석이 되어주신 하나님. 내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침묵하시면 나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사람과 같다. 하나님께서 막 귀를 막고 그런 하나님은 아니시잖아요. 기도를 들으시는데 또 구하기 전에 모든 걸 또 알고 계시잖아요. 마태복음 말씀하신 것처럼 구하기 전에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데 귀를 막는다고 하는 것은 거절하시는 거죠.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기도해도 그 기도를 인정하지 않고 거절하시는 거. 거절하는 거 있습니까? 있죠. 야고보 사장에서는 욕심으로 구하는 거, 탐심으로 구하는 거, 그건 들어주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시고 나를 거절하시고 거부하시게 되면 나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사람과 같습니다. 음부에 내려가는 사람과 같습니다. 다 같은 말이죠. 예. 그건 사망이고 그건 흑암이고 답답한 겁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가 하나님과 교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통하지 않으면 답답한 일을 만납니다. 난 답답하지 않다. <laughs> 난 기도하지, 기도하지 않아 답답하지 않고 뭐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아도 답답하지 않다. 그걸 잘 몰라서 그래요. 그걸 아예 잘 몰라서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들어주셔야 우리가 참 살 수 있는 겁니다. 성도가 살 수 있는 겁니다. 이 절에 내가 주님의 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성소는 이제 하나님이 계신 집이잖아요. 성소에는 이제 지성소가 있고요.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궤가 있죠. 하나님의 궤, 법궤. 하나님의 궤는 그 속에 율법의 두 돌판과 만나를 담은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는데요. 하나님의 성소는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집을 늘 사모하고 성소를 향해서 손을 들고, 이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든다는 거죠. 또 손을 든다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전심전력을 다 기울이는 것입니다. 육십삼 장 사 절에서도 손을 들고 두 손을 들겠습니다. 시편 육십삼 장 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평생 동안 주님을 송축할 것이니 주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가 두 손을 들겠습니다. 손을 든다고 하는 것은 전심전력을 다 기울이는 겁니다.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진정으로 회개하고 또 온전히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는 그런 저희가 되어야 됩니다. 삼 절에 나를 악인과 함께 행악자와 함께 끌고 가지 마소서. 그들은 자기 이웃에게 평화를 얘기하지만 그 마음 속에는 악독이 있습니다. 악인과 함께 행하지 않도록, 악인과 함께 같이 길을 간다? 하나님, 저를 악인과 함께 끌고 가지 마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 어떻게 뭐 악인하고 이렇게 짝을 지어가지고 데려가시는 것보다도 악인과 함께 이렇게 악인, 악인과 이렇게 엮이는 일, 엮인다 그러잖아요. 아니, 내가 왜 그 사람하고 엮여가지고 이 고생을 하는지 모르겠다. 엮이는 거를 말합니다. 엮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지 않으면 악인하고 엮이, 엮이게 돼요. 그러면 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 저를 악인과 함께 끌고 가지 마십시오. 거기에 빠져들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사람들은 겉으로는 평화를 얘기하고 겉으로는 뭐 자유를 얘기하고 희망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악독이 가득하단 말이에요.
예. 악의가 가득하고 어떻게든지 괴롭히려고 그러고 빼앗으려고 그러고 넘어뜨리려고 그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투고 싸우고 물고 찢는, 그게 악인입니다. 알 수가 있나요? 저 사람이 악인인지 아닌지 알기 힘들어요. 사람 속을 아는 게 참 힘듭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만나지 않게, 그런 사람과 엮이지 않게 해주셔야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거지. 내가 뭐 사람을 그 면상을 보고 관상을 보고 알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이 말하는 거, 말하는 걸 들어보자. 예. 그 사람이 말하는 거 들어보면 사람을 좀 알 수도 있죠. 근데요, 그 속이기로 작정한 사람은 알기 힘들어요. 그 사람 속이기로 결심하고 그 달려드는 사람은 그 좀 분간하기 힘듭니다. 또 우리 또 믿는 사람들이 사람 잘 믿잖아요, 또. 예. 원수를 사랑해라. 그런 건 있어가지고. 그래서 예. 보통은 사람을 믿으려고 그러고 또 그 사람을 인정해 주려고 그러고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는데 설 실상은 그 사람은 그 나의 좋은 의도를 이용해서 나를 속이고 손해주고 힘들게 하는 거죠. 이런 사람을 엮이게 되면 정말 좀 골치 아파집니다. 사 절에 주께서 그들에게 그 행사와 그 행위의 악함대로 갚으신다. 하나님과 악인의 행한 대로, 행사대로, 또 그 악한 의도대로 다 갚으세요. 왜 악인하고 옆에 있으면 되겠습니까? 악인하고 같이 옆에 있으면 같이 그 연대적인, 같이 그냥 이렇게, 예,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거예요. 나는 거의 가담하지 않았어도 함께하면 안 돼요.
근데 이 문제는 이제 가까운 사람들 있죠. 가족, 부모, 형제, 또 친구. 이 가까운 사람들이 문제예요. 가까운 사람들 가운데 그, 그런 그 악한 의도를 가지고 악을 행하는, 또 그들 원래 악인이 아니었는데 또 그들도 그 사람의 친구들, 또 어울리는 사람들, 악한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 악을 가지고 또 나를 상대하는 거죠. 예. 그 사람 원래 악인이 아니었지만 믿지 않는 사람, 분별력이 없는 사람, 예. 자기는 그게 악한 의도라고 생각지 않고 나한테 와가지고 말을 하고 나를 끌어들인단 말이죠. 나는 그 사람을 믿는데 그 사람이 그럴 줄은 몰랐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사람도 속은 거고 나도 속은 거고 제삼자에게 속은 거예요. 그걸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 그물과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잘 안 보여요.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나면 아이코나 걸려들었구나. 그때는 빠져나오기 힘들어요. 그러면 제삼자, 제사자, 예, 완전히 그 촘촘한 그물에 여-, 그물이 엮-, 엮인 것처럼 그 다 거기 엮여가지고 걸려 들어가는데 나도 거기에 걸려 들어가는 거죠. 단순하게 나와 그 상대방 그런 쌍방 간의 문제, 그것도 힘든데 제삼자가 있고 그 뒤에 또 다른 사람이 있고 그 뒤에 또 다른 사람이 있고 그 뒤에 어떤 세력이 있고 조직이 있고, 예, 단체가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싹 그물로, 그물로 끌, 끌고 가듯이 사람들 끌고 가는 겁니다. 그런 게 많아요. 거기에 우리는 어떻게 해서 안 걸려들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뭐 분별력이 있고 똑똑해가지고 능수능란해가지고 아닙니다. 능수능란한 사람, 똑똑한 사람들이 걸려 들어가요. 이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반석이 되어주시고 뒤에 또 나오지만 힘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는 순간에 빠져나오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순간에 하나님이 벌써 다 이렇게 우리를 비켜가게끔, 네, 구렁텅이를 빠져나가게끔 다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사절 중간에 그 손이 행한 대로 갚으셔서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으로 돌리소서. 악인은 그 행한 대로 갚으시는 겁니다. 오 절에 그들이 여호와께, 여호와께서 하신 일과 그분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분별치 못하니 누가 악인인가? 자, 이제 악인의 정체가 나오는데요. 악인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이 하시는 일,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 또 하나님께서 손으로 지으신 것을 알지 못하는, 분별하지 못하는 이 사람이 악인입니다. 악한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주께서 그들을 파멸시키고 다시 세우지 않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면 다시는 일어나지 못해요. 다시 일으키면 안 되는 건가? 여리고성사 다시 일으키면 죽는다. 예. 첫째 아들이 죽고 둘째 아들이 죽는다. 문설주 세울 때, 문설주 세울 때 첫째 아들 죽고 문짝자를 다룰 때 둘째 아들 죽는다. 그대로 됐죠? 여리고성 하나님 무너뜨리셨는데. 육 절에 여호와를 송축하여라. 이는 그분께서 내 간구의 소리를 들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성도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우리는 기도를 할 줄 알지도 못하고 내가 하는 기도가 맞는 기도인지 하나님 뜻에 합당한 기도인지, 예, 또 기도하더라도 뭐 전, 전심전력 기울이지도 않고 대충대충 기도하고, 우리가 뭐 기도 열심히, 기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유, 저도 이제 기도원에서 기도실에 들어앉아가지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앉아서 기도하다가 또 엎드려서 기도하다가 어느새 그냥 쓰러져 쓰러지는 거예요. 쓰러져서 자는 거예요. 이제 처음에 기도실 처음 들어가면 좀 추워가지고요. 이제 불을 켜도 이제 다 따뜻해지려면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냥 앉아서 기도하다가 좀 따뜻해지면 또 엎드려서 기도하다가 또 앉아서 기도하다가 엎드려서 <laughs> 기도하다가, 아, 힘써서 기도한다는 거 참 한동안 잊고 있었네요. 아, 힘써서 기도하라는 말씀을 왜, 왜 잊고 있었는가. 힘써 기도하라고. 의정부의 목사님하고 기도하러 가는데 한여름에 팔월 집회 전에 점심, 점심 해드리고 좀 이제 쉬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럼 저기 이제 저 돌잔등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앉아서 기도하고 책도 보고 그러는데 더우니까요. 러닝만 입고 앉아있는 거예요. 앉아있다가 뭐 다리, 다리 펴고 앉아있다가 또 어디 너무 더우면 옷통도 벗고 있어요. <laughs> 앉아, 앉아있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쓱 와가지고, 야, 힘써 기도하라고. 힘써 기도하라고. 아니, 날도 더운데 <laughs> 지금, 날도 더운데 지금 이게 뭐 힘써 기도하라고. 글쎄, 그런 말씀들이 다, 예, 누군가 이렇게 얘기해주는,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는 거 있잖아요. 나한테 누군가 이렇게 말해주는 선생이 있다. 그게 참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
생생한 거죠. 생생해요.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기 때문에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 칠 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 힘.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이 힘은 이 내적 면이에요. 예, 속에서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은 이 속에서 일어나는 나에게 힘이 되시는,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이 내면적인, 또 그리고 나의 방패이십니다. 방패는 이 외부적으로, 예, 외부적인 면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어 주셔가지고 모든 걸 다 막아주시고, 원수의 그 화전, 불화살, 불화살을 다 이렇게 막아주시고, 창칼을 다 막아주시고, 다 막아주시는 거예요. 나는 모르지만, 나는 그걸 깨닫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원수 마귀의 그 역사를 다 막아주고 계시는 거예요. 또 내 속에서는 힘이 되어주시는 거죠. 능력이 되어주시는 거죠. 내 마음이 그분을 신뢰함으로 내가 도움을 받았다. 하나님 신뢰하는 사람이에요. 누가 신뢰하는 사람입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신뢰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는 사람이고, 능력으로 삼는 사람이고, 방패로 삼고 나가는 사람이에요. 내가 도움을 받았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 뛰며 내 노래로 그분을 찬양할 것이다. 하나님이 큰 기쁨을 주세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시간. 요게 이제 문제인데요. 예. 그 일정한 시간이 있어요. 기도를 시작하고 나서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그 기간, 그 기간이 뭐 하루일 수도 있고, 삼 일일 수도 있고, 일주일일 수도 있고, 한 달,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근데 그 기간이 있어요. 근데 기도를 시작하면 기도는 이루어집니다. 네. 기도는 이루어져요.
기도는 이루어지는 기도예요. 하나님 들어주시니까. 그, 그때까지 이제 잘 참고, 예, 낙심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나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여호와를 신뢰하는 거거든요. 보통은 낙심해요. 낙심하고 포기하고 다 뭐 잊어버려요. 또 잊어버려. 자꾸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잊어버리고 자꾸 잊어버려요. 그것도 참. 근데 이루어, 이루어진다 이거죠. 사랑은 뭐냐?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은 오래 참고, 제일, 제일 먼저가 오래 참, 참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사랑합니다. 그러면 오래 참, 참, 참아야 돼요. 오래 참지 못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자녀를 사랑합니까? 아, 사랑하죠, 그럼. 그렇기 때문에 오래 참는 거예요. 자녀니까 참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참는 거예요. 팔 절에 여호와는 그 백성의 힘이시며 그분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구원의 요새이시다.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이제 다윗 자신을 말하는 거죠. 왕, 왕, 선지자, 또 제사장을 기름 붓잖아요. 여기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왕 자신인 다윗을 하나님께서 요새성, 구원의 요새에 보호해 주신다는 거죠. 구 절에 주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주님의 유업에 복을 주시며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영원토록 그들을 이끄소서. 저는 뭐 개역성경에서는 높이 들어주시옵소서, 뭐 높이, 높이 들어달라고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영원토록 그들을 이, 이끌어 주십시오. 예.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는 그 성도, 하나님 백성 구원해 주시고 주님의 유업, 하나님의 교회 성도예요. 복을 주시며 목자가 되셔서, 목자는 인도하는 목자잖아요. 목자를 잘 따라가는 겁니다. 영원토록 그들을 이끄소서. 네, 거기까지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는, 힘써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힘과 능력을 덧입고 여호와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대적으로부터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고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구렁텅이와 그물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며 악인에게 엮이지 않도록 그들과 어떤 보이지 않는 그 술수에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이오니 영광을 다 받아주시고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